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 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흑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날일자 걸치고요. 바로 협공을 왔는데 눈목자 정도 붙여가서 벌려둔다면 3-3을 들어가서 실리작전으로 두어가면 되겠죠. 밀어 올리고요. 예전에는 젖혀있고 한 칸 뛰는 수를 많이 뒀었는데요. 그냥 날일자를 갈게요. 이 수 자체도 인공지능이 나오고 나서 새롭게 등장한 수법이고요. 그쪽을 둔다면은 구자 정도 빠져나가서 흑도 지켜둔다면은 충분히 둘 수 있는 형태고요. 발빠르게 3-3에 들어가겠습니다. 밀어가고요. 날일자 정도 가서 방어를 해놓으면 되겠죠. 찔러놓고 막을 때 끊어서 싸울 수도 있고요. 젖혀있는 정도로 두는 게 보통의 진행이죠. 자, 가장 무난하게 두어 가고요. 이렇게 받으면은 나중에 들여다보는 활용을 할 수도 있고 또 이쪽에 붙여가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하귀 쪽을 지켜가겠습니다. 바짝 다가오는데요. 운수타진 하나 해놓고요. 빠져서 공격을 할 건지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막아두게 되면은 건너가서 빠져나가는 정도로 두어 간다면 어느 정도 백의 모양이 견제가 되는 형태고요. 한 번 더 밀어둘까요? 이 정도까지 해놓고 넓은 자리에 벌려두겠습니다. 우변 쪽의 흑 모양도 상당히 좋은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둘만해 보이고요. 백은 이쪽 모양을 계속해서 키워가겠다는 건데요. 자, 귀 쪽을 하나 받아두겠습니다. 백이 중앙 쪽을 계속 키워간다면은 흑도 견제하는 식으로 두어갔을 때 우상 쪽에 모양이 좋아지는 형태고요. 자, 백 입장에서는 그냥 어느 정도 흑의 모양을 지켜주고 중앙 쪽을 계속 키워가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날일자 정도 오게 되면은 흑도 날일자 정도 가서 우상 쪽의 모양을 계속해서 키워가면 되겠죠. 이 모양은 3-3 들어오는 수가 약간 약점이 남아 있는데요. 일단 중앙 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 막아둔다면 뭐 찌르고 끊어가서 귀 쪽의 뒷맛을 노리겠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자, 붙여 나온다면은 일단은 막아서 받아두고요. 백도 끊어서 이도를 공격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자, 단수 한방 칩니다. 흑 입장에서는 중앙에 두 점만 잘 살려낸다면은 바둑 자체는 충분히 괜찮아 보이고요. 일단 중앙 쪽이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호구 정도로 자세를 잡아놔야 되겠죠. 붙여 나갑니다. 최대한 백도를 압박을 하면서 중앙에 흑도를 타개해내야 되겠죠. 중앙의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실 잡히는 형태는 잘 안 나올 것 같고요. 이런 쪽을 두어 간다면은 구자 정도 하나 지켜놓고요. 근데 이런 데 붙여오는 게 맛이 나빠서 이 수로는 그냥 여기를 이어놓는 게 더 나았겠네요. 여기까지는 다 받아놔야 되고요. 흑 입장에서는 중앙에 끊는 수를 보면서 이도를 타개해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밀어가겠습니다. 일단 밀어 올리는 자리가 다음번에 날일자 가는 수도 있고 상변에 전체 백 모양을 깨는 의미도 있죠. 젖혀서 끊어간다면은 빠져서 둬야 되는데요. 흑도 점점 두터워지는 형태죠. 빠져나가고요. 단수 하나 쳐놓고 일단은 밀어가야 되는데요. 그쪽을 둔다면은 흑 입장에서는 붙여서 잡아도 되고 그냥 잡아둬도 돼요. 단단하게 그냥 잡아두겠습니다. 일단 백은 이쪽의 모양을 많이 깼기 때문에 충분히 둘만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날일자 정도 두어서 이 구자로 빠져나가는 수를 보면서 귀 쪽을 지켜볼까요? 반발을 한다면은 흑도 이쪽을 빠져나가고요. 당장에 이런 쪽에 건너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의 형태도 조금은 엷은 형태이기는 한데요. 이 수 같은 경우는 끼우는 수를 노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일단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해놔야 되겠죠. 그쪽을 둔다면은 여기를 끼워가게 되면 단수치고 먹여치는 게 있어요. 그렇다면은 흑도 이쪽을 먼저 놔야 되고요.
여기를 이어가고 싶은데요. 이쪽을 치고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일단 확실하게 이 중앙의 백돌을 포획을 해야겠네요. 백 입장에서는 이 중앙 쪽 백돌이 다 잡혀도 일단 귀 쪽을 포획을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둘만하다라고 보는 것 같고요. 일단 뭐 흑도 이 돌을 잡게 되면은 전체가 다 연결이 되면서 집도 크기 때문에 충분히 둘만해 보이고요. 여기를 젖히는 거는 지금은 작은 자리죠. 귀 쪽을 살리는 게 좋아 보이고요. 계속해서 파고드는데 이런 식으로 구자에 두어서 확실하게 살려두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차단하게 되더라도 다음에 때려갔을 때 이쪽을 받으면은 되는 자리고요. 일단 요거까지는 하나 이어놔도 되겠네요. 백이 노리는 거는 귀 쪽이 약간 뒷맛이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는 끼워갈 수가 있죠. 한 점을 잡아두고요. 일단 때리는 것도 집으로도 큰 자리고 다음번에 막아가거나 하게 되면 백돌도 조금 약해지는 형태죠. 귀 쪽은 조금 단단하게 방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막아서 두게 되면 귀 쪽을 붙여 들어오는 수가 강력해지거든요. 이 정도 두게 되면은 약간은 집으로 손해더라도 단단해지는 형태죠. 흑 입장에서는 중앙도 잡았고 그리고 우상귀 쪽도 살려놨기 때문에 지금은 백의 손실이 훨씬 더 크죠. 손을 뺀다면은 여기 치중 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빠져서 확실하게 살아두고요. 이제는 백은 중앙 쪽을 한 칸 띄어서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제 중앙 쪽이 잡혔고 흑이 사귀생의 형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좀 힘들다고 판단을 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복기를 한번 해보면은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젖혀 있고 한 칸을 뛰는 식으로 많이 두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냥 날일자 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 손을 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실전에 이쪽을 빠지고 받아두었는데 흑이 선수를 잡는 형태가 됐죠. 그리고 이 형태는 나중에 또 빠져나가는 수가 남아있고요. 3-3에 들어가서 발빠르게 두어갔는데 지금 상황에서 여기를 씌우는 것보다는 3-3에 들어가서 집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실질적으로 여기를 씌워서 뭐 이도를 압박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백이 좀 손해인 것 같고요. 이렇게 되고 나니까 여기 붙여가는 수가 있어서 하변 쪽이 집이 잘 안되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더라도 빠지는 게 선수고 이런 식으로 벌려두었을 때 흑의 모양이 더 좋죠. 그리고 이쪽 방면이 들여다보는 수도 남아있고요. 실전에는 하변 쪽을 어느 정도 뚫어놓고 우변 쪽을 가게 되니까 흑이 발빠른 형태고요. 지금도 귀 쪽을 먼저 들어와야죠. 이런 식으로 두고 벌려둔 다음에 자세를 잡아서 일단 우변 쪽을 타게 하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요. 실전에는 중앙 쪽 모양을 키워가겠다는 건데 우변이 깔끔하게 굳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흑이 좋아 보이고요. 흑은 여기에서 눈목자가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이 정도 두는 게 좋아 보이고요. 실전에 백이 여기를 붙여서 끊어간 게 꽤나 날카로운 수였죠. 날일자를 두어갔는데 지금은 일단 이렇게 두고 들여다본 다음에 이어서 이도를 좀 방어를 해놓고요. 흑이 살아간다면은 여기가 꽤 맛이 나빠요. 이어두게 되면 이렇게 차단이 됐을 때 귀 쪽이 뒷맛이 너무 나쁘고요. 잡아둔다면은 끊고 빠지게 되면은 세 점이 떨어지는 형태예요. 이렇게 세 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나가서 끊는 게 꽤나 강력한 자리였는데 실전 같은 경우는 백이 타이밍을 놓쳤죠. 흑이 여기에서는 이어서 받았어야 되고요. 왜냐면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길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끊어가게 되면은 빠져서 받으면 끊고 단수 친 다음에 이런 식으로만 늘어가도 귀 쪽의 맛이 굉장히 나쁘고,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받기에는 끊어놓고 이쪽을 뚫어버리게 되면은 당장에 수가 나는 형태죠. 흑도 여기 구자로 받은 수는 큰 실수였고요. 결국에는 이제 비슷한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에서 백이 큰 실수가 나왔어요. 이 장면에서 끊었을 때 있고 여기를 받았어야죠. 이제 막아가면은 여기 1선을 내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을 끊어가게 되면 이렇게 해서 흑이 건너갈 수가 있는데요. 근데 1선을 빠지게 되면은 일단 여기 끊기는 수가 있으니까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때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은 4점을 잡을 수 있는 형태죠. 물론 흑도 붙여서 이쪽을 끊어갈 수 있기는 한데 지금 중앙 쪽 전체가 약한 형태이기 때문에 백은 이도를 공격하면서 진행을 했으면은 좋은 형태인데 실전 같은 경우는 두 점 잡히는 게 너무 아팠고요. 이 자리는 두터운 자리기는 한데요. 여기 놨을 때 일단 여기를 받아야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해놓고 흑은 중앙 쪽을 가는 게 보통이었을 것 같은데요. 실전 같은 경우는 반발을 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바꿔치기의 진행인데 일단 여기 잡히는 것도 크고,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흑이 이었을 때 이쪽을 먼저 갔어야죠. 뒤쪽을 잡아두면은 흑이 약간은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후반을 도모해 볼 수 있는 형태였는데, 지금 그리고 우하귀 쪽이요. 이런데 붙여가는 게 뒷맛이 굉장히 나쁩니다. 이렇게 두면은 뻗어놓고 여기 둔 다음에 빠지게 되면은 타개가 되는 상황이고요. 뭐 이어두더라도 마찬가지죠. 치받고 젖혀가게 되면 뻗을 때 이렇게 막아가서 쉽게 살릴 수 있는 형태였고요. 실전을 보게 되면은 우상귀 쪽이 흑이 확실히 살아버렸고 여기에서 이쪽을 받았어야죠. 이렇게 두면은 이제 흑이 귀 쪽을 지킬 때 이런 것도 이제 선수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전에는 여기를 그냥 이어버리는 바람에 우변 쪽이 뚫려서 백이 손실이 아주 큰 형태가 되었고, 결정적으로 이 수가 패착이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 귀 쪽을 들어가서 구자 정도 두고 빠지게 되면은 사는 형태인데, 흑이 건너갈 때 중앙 쪽을 틀어 막는 식으로 백도 개가바둑으로 갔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둔 수는 지금 당장에 귀 쪽을 살았을 때 뒷맛이 깔끔하게 없어져 버리고 지금 우상귀 쪽도 잡을 수가 없는 형태가 되어버렸고요. 여기서는 이제 중앙 쪽을 가야 되는데 이미 차이 자체가 좀 많이 벌어졌죠. 아무래도 중앙 쪽 잡히고 우상귀 쪽 타개가 된 게 굉장히 컸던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승리를 거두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